사 번 멍청이, 사 번 멍청이, 사 번 멍청이, 사 번 멍청이.
나간 건데? 나가진 않았고 그냥 잠수인 것 같은데?
사 번 초.
어, 나 내렸다. 한 팀? 뭐야, 한 팀 아닌데? 두 팀? 어디 갈 거임? 나 이번 핑감 못 갈 것 같다.
아, 지연.
이번 핑도 사람. 오케이, 이쪽으로 와. 이쪽 사람 없어.
잠깐만, 나 망했다.
야, 이쪽으로 와. 이쪽 사람 없어. 한 번은 살 수 있게끔. 일 번 그쪽에 사람 두 명 간대.
아, 뭐야, 지연이. 아, 갑자기 이렇게 켜도. 아, 지연이. 아니.
사이가 한 자루인데 존버 타는 게 낫겠지? 말이 없네. 오토바이 소리.
없네.
어리석은 자요. 여기를 막 침범하자니. 방송 껐다 켜야지. 멍청이네, 한마디로.
야, 옥상에 있다.
고아이네.
빨리 죽일게.
죽지만 마, 니가.
빨리, 빨리 중, 빨리 준 거 알지?
니가 죽지만 않으면 돼.
<laughs>
근데 안 보인다, 내가 계속. 거 아는데.
위치하면서 안 보인다. 나 뿌숑 뿌숑 뿌숑.
이, 일 층인데요? 이 사람아?
솔직히 더 잘 보일 수 있지, 왜 그러냐?
아니, 옥상에 올라가서 지금 안 보이는 거 옥상에 올라갔는데 왜 뒤져보는 거야.
어.
아, 느린 자식. 안 돼, 안 돼.